자, 다음 조건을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개해 주시죠. 주 2회 이상 운동하는 사람. 뭐 알 것 같긴 해요.
일단 저도 운동을 자주 하는 편이고 이제 주 2회 이상 한다는 거는 그 운동에 엄청 진심으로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같이 운동도 하고 새롭게 배울 수도 있고 그런 사람을 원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운동을 좀 계속 꾸준히 했으면 좋겠다.
네. 네.
이렇게 나랑 꼭 취미가 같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나는 이런 취미를 갖고 있는데 나는 그런 취미를 갖고 있지 않는 사람을 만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혹시 계신지 어떻습니까?
예를 들면 축구, 농구 이런 분들 있잖아요. 아침에 조기 축구에 갔는 남편이 자정이 돼서야 곤드레 만드레 돼서 돌아오신다라든지 뭐 이런 경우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운동 때문에 마음 상하는 경우 참 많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선택할 때도 어떤 운동인지 저는 사실 관심 있게 봅니다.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만약에 취미를 따로 가면 거기서 또 어떠한 일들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옆에다 끼고 같이 다니는 게, 그러면서 취미를 공유하는 게 감시해야 되잖아요, 서로가. 그런 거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서로가 서로를 감시해야 된다.
<laughs> 감시해야 되죠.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운동 영상 준비했습니다. 어휴, 아이고 아이고.
와우, 와우.
어우, 근데 몰랐네. 아, 몰라 뵀어요.
반반 입고 나오시지. 아우, 아깝다.
일주일에 주 5회 이상은 하려고 노력하고요. 하루는 이제 쉬는 날로 해서 5회 정도 됩니다.
3대 몇이신가요?
저 요즘엔 다이어트 하고 있어서 많이 줄었는데 한 400에서 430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아, 뭐가 제일 높으세요?
저는 그러니까 중량은 데드가 제일 높은데
이게 지금 무슨 얘기예요?
오.
<laughs> 3대 중량? 뭐예요? 설명을 좀 해주세요.
3대 운동이라고 해서 이제 벤치프레스랑 스쿼트, 데드리프트에 한 번 들 수 있는 무게의 총 합을 말하.
아, 벤치프레스. 아, 스쿼트. 예, 예.
예.
그러니까 총 뭐 한 300, 400kg.
예. 400, 예, 예, 그 정도.
아, 그걸 다 합쳐서.
예.
이제 하면서 왜 몸이 변화되는 모습이 엄청 즐겁더라고요. 그리고 마음도 엄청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고 뭔가 자신감도 생기고 지금은 아예 이게 습관이 되어서 안 하면 오히려 더 불편한 그런 상태입니다. 네, 운동 좋아하시는 여성분 만나서 같이 웨이트 트레이닝 하는 게 제 꿈입니다.
오, 야, 아니 이 안에 어마어마한 것들이 이렇게 숨겨져 있었네.
오, 세상에. 오, 세상에.
아, 지금
요,
예. 바디 프로필 촬영 당시의 몸이 뭐 지금도 유지를 하고 있어요? 아니면 그거 찍을 때만 반짝 잠깐 그렇게 했던 거예요?
100%는 아니지만 좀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요?
네.
근데 이제 결혼 상대자를 찾기 위해서 지금 나왔기 때문에 뭔가 허언증이 있거나, 예, 뭔가 앞하고 뒤하고 다르거나 이러면은 또 나중에 혹시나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건 다른 의도가 아니라 그냥 확인하기 위해서 잠깐 좀, 예, 잠깐 그 몸을 살짝, 예, 복근,
네.
예, 잠깐만, 제가, 아니, 젖꼭지 가리켜. 예, 예, 아, 지금,
진짜 운동 많이 하네.
예, 아주 좋습니다.
아니, 이게 순수 자연이에요?
네. <laughs>
예.
와, 대박이다.
잠깐만요. 제가 조금 자연인지 아닌지.
네.
어우,
<laughs>
어우, 지금. 그러니까 언행일치가 되는 사람입니다. 허언증 없습니다. 그리고 꾸준한 그 어떤 성실함이 느껴지는, 지금 잠깐 봤지만 또 그런 면을, 예, 이렇게 느낄 수가 있었어요. 보기에는 좋지만 실제로 저렇게 근력이 저 정도일지 좀 의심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 혹시 선녀님들 중에서 이런 걸 한번 테스트해보고 싶다. 역시 필라테스를 하고 있어서 뭐 어떤 거를, 잠깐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예, 예. 아니, 예를 들어서 팔 근육 정도는 만질, 예.
네, 만져도 네.
아, 진짜요? 막 안아서 들어주신다고 하시던데 아닌가요?
한번
아니요?
네.
안아서 들 수도 있습니까?
네.
아, 진짜요?
네.
지금 여기서 만약에 앉다가 못 들면은 둘 다 데미지가 큽니다.
그러니까요.
둘 다.
그렇죠.
두 분 다 데미지가 큰데. 자,
가능하시겠어요?
가능하시겠어요? 앉았다 일어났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죠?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살짝 테스트를 해봤는데, 오, 진짜 근력이 대박이에요. 저게,
아니, 아, 예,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
너무 괜찮습니다. 가뿐합니다.
중간에 어떤 위기가 살짝 괜찮아요?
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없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선녀들의 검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사실 습관이 안 된 분들은 참 쉽지가 않거든요. 자, 선녀들의 운동 루틴을 알 수 있는 지난주 스케줄을 전달받았습니다. 레드 선녀부터 공개합니다. 아, 그립톡 만들기, 퍼즐 맞추기, 영화 감상, 퍼즐 맞추기, 영화, 퍼즐 맞추기, 영화. 아, OTT 감상, 집 대청소, OTT 감상, 친구랑 약속, 장보기. 아, 저 퍼즐 맞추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군요. 근데 지금 운동 스케줄은 없는 것 같은데 운동은 안 하시는 편이에요?
운동은 2년 뒤에 할 거예요.
아, 2년 뒤에요?
네.
그것도 미리 정해져 있었어요?
그때가 딱 하기 좋을 나이 같아요.
<laughs> 자, 2년 후에가 운동하기 가장 좋은 나이다.
네.
딱 좋을 나이다. 지금 몇 살인지 모르겠지만, 예, 그건 나중에 저희가 또 나오겠죠. 자, 어쨌든 2년 후에 운동을 할 계획이다. 근데 그럼 운동을 하지 않지만 퍼즐 맞추기는 일주일에 4번이나 퍼즐 맞춰요.
너무 어려웠어요.
아, 너무 어려워서 4일이나 걸렸다.
네. <laughs>
퍼즐을 산 거예요? 아니면 선물 받은 거예요?
선물 받은 거예요.
아, 선물 받은 거예요? 아, 그래서 저 퍼즐 맞추는 사진을 저희한테 보내줬군요.
레드선녀님은 아까 OTT 보셨다고 했는데 어떤 거 보셨어요?
저 주로 애니 봐요.
애니메이션. 예. 아, 알겠습니다. 자, 이제 블루 선녀 스케줄 공개합니다. 대만 출장, 대만 출장, 대만 출장. 예, 그리고 필라테스 레슨, 웨이트 하체, 아, 또 웨이크보드 강습. 오, 주말에는.
네. 제가 필라테스 강사 자격증이 있어가지고 필라테스 레슨도 종종 하고요.
예.
네, 필라테스도 하러 다니고 배우고 네, 그러고 있습니다.
그렇죠.
와우.
이야. <laughs>
죽인다.
어우.
오래 하신 것 같은데 헬스 구력이 어느 정도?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2년 정도.
2년.
야, 딱 운동하는 거 보면은 아, 진짜로 꾸준히 해왔구나, 안 해왔구나가 느껴질 거 아니에요?
네, 꾸준히 하신 느낌이에요.
꾸준히 한 느낌. 웨이크보드는?
아, 그 웨이크보드는 그 요즘 제가 계절 스포츠를 좀 겨울에는 보드를 타는데 여름에는 타는 게 없어가지고 배우러 다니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운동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군요. 자, 그린 선녀님의 스케줄 공개합니다. 어휴, 뭐, 어마어마하네요. 예. 필라테스, 필라테스, 레슨, 레슨, 또 사이클, 홈트, 사이클,
어, 어. <laughs> 어.
바디 프로필. 또 뭐 스케줄표에 나와 있지 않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운동이 또 따로 있습니까?
저는 솔직히 홈트를 좋아해요. 뭔가 제약이 없으니까 웨이트도 오래 했었고 필라테스도 오래 했지만 그래도 어딜 가서 하는 것보다는 어디서든지 할 수 있는 게 저한테 좀 잘 맞더라고요. 네, 그래서 집에서 땀 뻑뻑 흘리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양자 물리학 수강하신 거는 왜 어떤 계기로 혹시 하신?
아, 양자 물리학. 아, 제가 원래 인생 살면서 의미 부여를 되게 많이 하고 살고 있어서 <laughs> 근데 이게 저한테는 되게 편협적인 사고를 많이 가지게 하더라고요. 근데 양자물리학을 이과적으로 배운 게 아니라 문과적으로 이제 바라봤을 때 좀 더 무한하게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되게 많은 학문이더라고요. 한 몇 회차 정도 들어봤는데 되게 재밌어서 지금 좀 더 보고 있어요. 책도 읽어보고 그런 강습 같은 것도 들어보고 하고 있어요.
아,
네네. <laughs>
자, 옐로우 선녀 스케줄 공개합니다. 자, 뭐 미팅, 수업, 그리고 웨이트 일요일에 한번 하고요. 또 금요일에 노들섬 러닝이 있고요.
보통 런닝하면 몇 시간 정도, 시간을 어느 정도 하시나요?
한 한두 시간 정도는 뛰는 것 같아요.
한강 주변에서.
네, 노들섬 근처에 살아서 노들섬 보통 뛰거나 아니면 한강 가거나.
아,
자, 뭐 운동을 굉장히 본인은 중요시하고 거의 매일 이렇게 운동을 한다고 했는데, 자, 운동만으로 봤을 때는 좀 가장 마음에 드는 운동을 하는 선녀는 어떤 분이었어요?
다 여러 가지 장르에 있어서
아까 그 퍼즐 맞추는 운동도 매력적이고.
그것도 스포츠 아닐까요? <laughs>
자, 알겠습니다. 주 2회 이상 운동을 하는 분이었으면 좋겠다. 아, 이 조건을 분명히 예, 이렇게 내걸었는데 조건에 맞는 선녀 불을 켜주세요. 자, 지금 blue, green, yellow 세 분의 불이 켜졌고요. 지금 모두 예, 불이 하나씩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It's not right, no.